안녕하세요, 고은비입니다. 이번에 시월달 roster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시월달에 굉장히 오랫동안 많이 쉬어서 이번에 얼마나 비행을 했고 얼마나 쉬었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 시월 일일에 바로 덴파사 발리를 다녀왔어요. 이건 하루짜리 턴이고요. 그리고 하루 쉬고 삼 일에 부산에 갔는데 원래 이 부산이 밤 출발이에요. 그런데 이때 태풍이 와서 retime이 됐어요. 그래서 삼 일 밤에 출발을 했어야 되는데 삼 일 새벽에 출발을 해서 원래 이십사 시간 정도 stay를 하는데 열여덟 시간 stay로 줄어들어 버렸어요. 그래도 이때 동기 비행을 해서 정말 행복한 비행을 했고요. 바로 오 일부터 십일 일까지 연달아서 칠 일, 일주일을 쉬었어요. 이 에프씨피가 뭐냐면 외국인 crew들한테 주는 off예요. 칠 개월에 한 번씩 오 일 휴가를 주는데 제가 입사하고 이게 정말 랜덤으로 배정을 받아서 너는 몇 월 달부터 에프씨피 시작하는 달이야 라고 배정을 받게 되면 그때부터 시작인 거예요. 제가 거의 일 년 육 개월 만에 받은 에프씨피인데요. 아무튼 시월 달에 받았으니까 저는 칠 개월 뒤인, 칠 개월 후인 오월 달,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 또 에프씨피 오 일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일에 퍼스를 다녀왔습니다. 호주 퍼스를 다녀왔고요. 십이 일 밤에 sign on을 해서 십삼 일에 어떻게 보면 출발을 하는 거죠. 그리고 십삼 일 새벽에 퍼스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십사 일에 또 다시 새벽에 출발해서 쿠알라룸푸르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하루 쉬었어요. 하루 쉬고 십육, 십칠 인천에 다녀왔습니다. 이건 이십사 시간짜리 정말 normal stay고요. 그리고 그 다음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사 일 off를 가졌어요. 사실 이때 삼 일 off였는데 지금 이 보이는 이십이, 이십삼 인천이 원래 이십일, 이십이 off, 아, off래. 이십일, 이십이 인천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때 일이 있어서 이 이십이 일날 출발하는 crew한테 연락을 해서 혹시 swap해줄 수 있냐라고 물어봐서 정말 고맙게도 swap이 돼서 하루 뒤로 땡겨서 이 의미는 즉슨 사 일 off가 되고 이십이 일 출발하는 인천에 다녀오게 됐습니다. 진짜 좋죠. 그리고 인천 다녀와서 다음날 하루 쉬고 이십오 일은 rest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일 새벽 다섯 시 이십 분 sign on이에요.
그리고 제주는 long stay가 진짜 좋은 게 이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날 오후에 도착을 해서 이십칠 일 다음날 no duty예요. 아무런 일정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다음날에도 늦잠을 자고 오후에 출발을 해서 밤에 도착하는 일정입니다. 그리고 다음날 타이페이 turnaround flight를 다녀왔어요. 사실 이때 제주에서 뭐 쉬고 이렇게 했다고 하지만 바로 이렇게 턴비행, 밤샘 비행 가는 게 정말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좀 힘들기도 했고 오늘이 삼십 일이잖아요? 제가 오늘 새벽에 landing을 해서 지금 자고 일어나서 밥 먹고 영상을 찍는데 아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이때 galley까지 해서 카트 차리고 카트 넣고 정말 이게 한 flight에 두 번 서비스를 나가는데 이거를 turnaround flight이다 보니까 한 섹터 두 번 galley 카트를 차리고 또 돌아올 때 galley 두 번 카트를 또 차리는 거예요. 그럼 이 일을 네 번 연속해서 반복을 해야 되는데 밤을 새면서 하니까 아 진짜 이게 체력이 너무 딸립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홍삼도 챙겨 먹고 정말 좋은 걸 많이 먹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아침에 landing을 했으니까 오후 시간을 보내고 내일 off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이번 시월달 block hour는 비행한 정말 sign on, sign off 시간 빼고 비행기가 출발해서 landing하는 시간까지, 그럼 오리지널 block hour가 칠십구 시간 십오 분입니다. 거진 팔십 시간 비행을 했죠. 그리고 며칠 쉬었느냐? 십사 일 쉬었습니다. 그리고 연달아 이거 십사 일이 뭐 이틀 이틀 쪼개서가 아니라 연달아 정말 일주일, 사 일, 이틀 이렇게 쉬니까 저는 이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어요. 정말 저도 그 전에 사회생활을 해봤지만 어, 이렇게 off를 쓰는 것도 조금 눈치 보일 때도 있고 이렇게 길게 쓰는 거는 정말 일 년에 한 번씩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말 생각해보니까 거의 매달 오 일 이상씩을 항상 쉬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비행은 네 번을 다녀왔습니다. 부산, 인천 두 개, 제주도까지. 그리고 턴 비행을 두 번 덴파사, 타이페이 다녀왔고요. 호주 비행은 퍼스 하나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제가 쉬는 날이 좀 많아서 그런지 스탠바이는 없었어요. 그래서 총 일곱 번의 비행을 하고 왔습니다. 더 궁금하신 거나 어, 응원의 말씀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